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에 있는 대한한돈협회 음성지부가 지난 18일 150만 원 상당의 한돈 250kg을 음성군 노인복지관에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식에는 대한한돈협회 음성지부 윤석환 지부장, 김정상 사무국장, 김혜숙 사무장이 참석했으며, 이들은 음성군 노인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에게 양질의 영양식품을 공급하는 데 우리 돼지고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며 돼지고기 소비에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음성군 노인복지관장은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양돈 농가를 위해 힘써주신 대한한돈협회 음성지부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하루빨리 양돈 산업이 정상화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